안녕하세요, 알디슨입니다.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살펴볼게요. 먼저 큐큐큐입니다. 지난주에 오랜만에 이제 음봉으로 마감 모습입니다. 큐큐큐 마이너스 영 점 오삼, 그리고 캔들 몸통 형태가 짧은 형태가 나왔죠. 음. 현재 과매수 상태가 된 상태에서 어, 마감을 하였다는 걸 볼 수 있고, 일봉상에서 오랜만에 십 선 어, 뚫고 내려온 걸 볼 수 있죠. 음, 상승세가 조금 둔화된 모습이 나타나고 있다. 그리고 주가가 다소 이제 횡보한 듯한 모습을 보이고 있고, 이십 선 이격률 부정적인 divergence 나왔죠. 음, 지금은 어, 인버스 흐름이 이제 우세해지고 있는 위치라 보여집니다. 자, 돌아오는 주는 그래서 미국 주식시장이 이제 하락할 것이라는 하락할 것이라고 이제 전망을 하고 있어요. 음, 일봉 피에스큐 일봉을 보면 지금 어, 십 선 위로 이제 올라오, 올라오려는 시도를 하, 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 음, 주가가 이제 어, 지지한, 지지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이면서, 그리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이제 그려지려고도 하고 있어요. 음. 그래서 돌아온 주는 어, 인버스가 이제 우세한 주가 될 것 같아요. 월요일이나 화요일 미국 주식시장이 잠깐 반짝 상승할 수는 있으나 어, 지금 스파이 보면은 십 선 지지권이긴 하죠. 지지권이기 때문에 어, 반짝 상승할 수 있으나 음, 전반적인 분위기, 분위기는 다소 어두울 것이라고 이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음. 지금 이격률 보면은 꽤 과매수 상태가 되었기 때문에 어, 롱 포지션을 무리하게 취하기보다는 어, 인버스를 한번 노려볼 만한 시점이다, 이렇게 어, 보고 있어요. 지금 육 주 연속 양봉 나온 상태에서 스파이도 음봉 오랜만에 나왔죠. 어, 캔들 몸통 형태가 짧은 형태가 나왔기 때문에 어, 상승세가 둔화된 상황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에스디에스 볼게요. 에스디에스도 보면은 지금, 음, 지금 십 선, 십 선 저항권에 왔기 때문에 살짝 저항권 맞고 내려올 수 있으나 여기 구간, 여기 구간 사이에서 이제 바닥을 지지하면서 한번 올라올 것을 보입니다. 음. 그래서 돌아온 주는 어, 인버스가 좀 더 우세할 수 있겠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바이오텍 볼게요. 엑스비아이. 바이오텍 지금 어, 일봉상에서는 이제 고점이란 징후가 없죠. 지금 주가 계속 올라가고 있고 긍정적인 divergence가 어, 그려지고 있습니다. 음, 긍정적인 divergence가 잘 그려지고 있다. 그리고 주봉을 보면, 주봉 보면은 이제 백이십 선, 백이십 선 저항권에 걸쳐서 이제 마감한 모습을 볼 수 있어요. 음, 이격률도 현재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근데 이 월봉, 월봉상에서 보면 이제 어, 십일월이 십 선과 이십 선 둘 다 이제 겹친 상태에 있는 걸 볼 수 있죠. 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기 이십 선, 십일월 말에는 여기 이십 선 맞춰서 마감하지 않을까 이렇게 예상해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팔십육 점 이육, 현재가가 팔십팔이니까 현재가 기준으로 한 이 퍼센트, 이, 삼 퍼센트 떨어진 상태로 어, 마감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어요. 음, 지금 일봉과 주봉이 그림이 좋지만 음, 월봉상 저항권이고, 그리고 여기 선 보면은 어, 지난, 지난 과거의 고점 위치로서 반응했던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롱 포지션을 취하기보다는 어, 인버스가 좀 더 유리하겠다 이렇게 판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음, 이격률 그림은 좋지만 지금 주봉, 월봉, 그리고 일봉상 전고점 저항권에 와 있다. 음, 여기서는 한 번쯤 반응하면서 밑으로 내려갈 가능성이 어, 큰 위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반대로 랍드, 랍드는 이제 지지권 없고 지지권은 없지만 어, 상당한 과매도 상태인 걸 볼 수 있죠. 음, 지금 최근 들어서 이때 이후로 이천십구 년 사월, 사월 이후로 어, 가장 과매도 상태가 된 상태다. 음, 과매도가 되었기 때문에 여기서는 어, 바닥을 오랫동안 지지하지 않더라도 음, 갑작스러운 반등을 할 수도 있는 위치이기 때문에 어, 랍드가 조금 더 유리한 위치다 이렇게 판단되고 있어요. 반도체 볼게요. 에스엠에이치. 에스엠에이치 보면 이제 오랜만에 이제 십 선, 십 선 뚫고 내려왔고, 그리고 이십 선 밑으로 이제 마감 모습 볼 수 있죠. 지난 금요일에. 음, 지금 사 일 연속 음봉이 나왔고, 보면은 여기 주가, 주가가 횡보하면서 부정적인 다운스 형성되니까 어, 이제 주가, 주가 내려오는 걸 볼 수 있죠. 음, 지금 인버스가, 어, 네, 아, 아니다. 인버스가 아니라 반도체가 어, 내려오고 있는 그림이다. 음, 지금 주봉상에서도 어, 과매수 상태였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번쯤 어, 내려올 가능성이 있는 위치다. 음, 일단은 여기 십 선 백이십오 점 칠공까지는 내려올 가능성이 큰 위치다. 현재가 기준으로 한 사 퍼센트, 사 퍼센트 정도 떨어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고 있습니다. 석스 볼게요. 저게 사 퍼센트 떨어진다면 석스는 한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오를 수 있죠. 지금 오십 선과 육십 선 체크해보면, 어, 삼십이, 삼십삼, 그러니까 대략, 어, 대략 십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어, 현재 위치에서 한 여기 오십 선과 육십 선 사이 한번 노려볼 만하다 이렇게 볼 수 있겠어요. 지금 여기 지지권 만들면서 음, 긍정적인 다운스가 그려진 상태다. 음, 그래서 돌아오는 주와, 어, 십이월 초 돌아온 주에 도달하지 않는다면 십이월 초에 여기 삼십이, 삼십삼 구간 한번 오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마지막으로 인, 인텔 볼게요. 인텔 개별주 보면 조금 더 이제 감이 잡히는데, 인텔 보면은, 어, 상당한 과매수 상태가 되었고, 주가가 어디 못 가는 상황에서 부정적인 divergence도 출현한 걸 볼 수 있죠. 부정적인 divergence가 출현했고 어, 십 선 뚫고 내려온 걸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돌아온 주는 만약에 어, 이십 선 뚫고 내려온다. 그러면은 오십 선, 인텔이 오십 선과 육십 선 터치할 때까지는 어, SOX 한번 노려볼만 하다. 음, 반도체 세 배 인버스 종목인 에스오엑스에스를 한번 어, 노려볼 만한 위치라고 판단됩니다. 음, 그래서 돌아오는 주는 전반적으로 미국 주식시장이 어, 어두울 것으로 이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이번 주도 미국 주식시장을 대표하는 ETF 마칠게요. 감사합니다.